Hola, hola. 우리 텃밭에서 키운 깻잎인데요. 이렇게 맛있게 깻잎 절이개를 해놓으면 누가 잘 먹냐면은 며느리하고 딸이 너무 좋아해요, 이거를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며느리도 주고 딸도 주고 그래요. 제가 언제 한번 기회가 있으면 며느리 자랑을 좀 해볼 거예요. 우리 며느리는 진짜 보배예요, 보배. 너무너무 요즘 그런 며느리 보기 힘들 정도로 그리 며느리가 좋아요. 첫째는 착하고요. 둘째는요, 어, 남편한테 굉장히 뭐라 그럴까, 굉장히 내, 내 아들이 부족한데 그 부족한 부분을 커버를 참 많이 해요. 나 같아도 그렇게 못할 건데 참 신기해요. 어떤 면을 그렇게 하느냐 하면은 뭘 잘 빠뜨려요, 아들이. 뭘 잘 잊어버려요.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가족끼리 준비를 쫙 해가지고 차를 타고 어디 식사를 하러 간다. 아니면은 어디 나들이를 간다. 그런데 한참 가다 보니까 지갑을 놔두고 왔다. 그러면은 차를 돌려가지고 다시 집에까지 그 지갑을 가지러 가야 되잖아요. 그럼 우리 같으면 으악 하잖아요. 근데 며느리는요, 그거 절대 말 안 해요. 아무 소리 안 해요. 차를 돌려서 가도 말 안 하고, 또 뭐 차가 뒤로 가도 말 안 하고, 차가 앞으로 가도 말 안 하고, 참 나는 그거 보고 며느리 참 나보다 낫다 그런 생각을 참 하거든요. 이 양념장은 그 제가 고추 무거리라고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거예요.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요, 어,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요거 할 때는 여기다가 이제 이 소스에다가 실파 쫑쫑쫑쫑 썰어 놓고, 어, 당근만 좀 이렇게 채 썰어 넣어 놓으면 이렇게 싱싱해 보이잖아요. 숨이 안 죽고. 그리고 지금 제가 며느리가, 며느리 본 지가 한 십 년이 넘었죠. 큰 손주가 열 살이 넘었으니까.
그런데도 한 번도 시부모님한테도 눈 한 번 붉힌다든가 화를 한 번 낸다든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자, 요렇게 다 했으면 요거를 이제 옮겨 담아 놓고 이렇게 통에다, 자, 보내줄 통에다 옮겨 담는 거예요. 지금 우리 텃밭에서 키운 거에 대놓으니까 이파리가 이렇게 넓적넓적하지가 않고 아주 지그자그, 이런 것들이 이렇게 순을 딴 거잖아요. 이게 지그자그로 많아요. 아빠가 키운 거니까 애들이 유기농으로 키운 거니까 애들한테 그냥 영양으로 먹어라 그래 해요. 요거는 빨간, 이거는 빨간 그, 그 깻잎인데 보드랍는 거는 이것만 못해요. 그래도 일단은 녹색 그게 몸에 너무 좋고 좋은 거고 뭐 씨앗도 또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담아주는 거예요. 원래 이렇게 이파리 넓적한 거면 딱 두 장씩 놓으면 딱 맞아요. 요런 거는 이제 순인, 순 꼭다리니까 이렇게 딱 집어넣고 손 깨끗이 씻은 겁니다. 양념을 조금 더 만들어야 되겠네. 이게 깻잎보다 양념이, 아, 만들어진 거 있어요. 항상 나는 이 양념은 충분히 만들어 놓고 쓰기 때문에 또 이쪽으로 옮겨 담아 놓고, 오케이. 아우, 좋은 이파리는 밑에가 다 있었네. 그러면 이 고추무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굉장히 여름 내내 쉽게 이 풋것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. 다 만들어진 걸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? 며칠 전에는 제 남편이 어, 일터에서 이제 며느리 자랑을 하니까 그러시더래요. 그 주위 분들이. 며느리, 며느리 자랑하는 사람은 형님밖에 못 봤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정말로 내 며느리는 자랑을 할 만해요. 너무 이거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? 부족한 게 하나도 없다고 해야 되나? 아니면 기본적인 어, 것을 다 착하지요. 인성 곱지요. 예쁘지요. 내 아들의 부족함을 보완을 많이 해주고, 나도 그렇게 못했거든요. 나도 내 남편한테 그렇게 못했거든요. 아, 그런가 봤을 때는 제가 참 며느리를 참 잘 봤구나 싶어요. 약간 팔불출이에요, 내 아들은. 맨날 나한테 자기 마누라 자랑을 해요. <laughs> 네, 며느리가 유진이인데, 유진이 참 이쁘다 그러면 그치 엄마. 근데, 근데 최고 이쁜 것 같아. 그러면 그치 엄마 내가 생각해도 그래. 뭐 이런 식이라든지. 음. 하여튼 그 며느리 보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저는 참 그런 복을 참 잘 받은 것 같아요. 참. 아, 다 했다. 자, 이렇게 딱 담아가지고 하, 이제 딸도 주고 며느리도 주고. <laughs> 이게 지금요, 이 새로 산 짐벌이에요. 짐, 스마트폰 짐벌 테스팅하는 거예요. 근데 샥 삼백육십 도 돌아간다는데 어디 돌아가다가 스톱해뿌네. <laughs>